지우는 팔로워 수가 깜빡이는 알림음에 잠에서 깼다. 새벽 열한 시 사십팔 분 디엠 하나, 발신자는 익명, 첨부 파일, 이름은 no delete one dot 엠피포였다. 메시지에는 빨간 글씨로 십이 분 남음이라고 적혀 있었다. 지우는 손이 떨려 링크를 눌렀고 화면에 깜빡이는 썸네일 하나가 떴다. 십이 분 남음. 손가락이 멈추자마자 팔로워 숫자가 툭 하고 떨어지기 시작했다. 매니저 선우에게 전화했지만 통화는 연결 직전에 끊겼다. 태그된 게시물들이 폭포처럼 쏟아졌다. 모두 같은 해시태그, 같은 썸네일. 하나의 댓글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다. 너의 비밀 모두 공개할게. 지우의 심장이 멈추는 순간 화면에 자신과 같은 아이디가 그 게시물을 저장했다고 떠올랐다. 미리 보기 영상은 흐릿했지만 목걸이와 손목시계는 확실히 지우의 것이었다. 화면 왼쪽 상단에는 후보자 사진이 잠깐 스쳐 지나갔다. 선거 유세 사진 속 인물과 겹치자 지우는 손으로 얼굴을 가렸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만든 트랩인지 실제 사실인지 구분이 되지 않았다. 디엠엔 또 다른 파일이 도착해 있었다. 기록 첨어 총집합 더처 이피. 압축 아이콘이 떴고 파일 크기는 삼 점 일 기가바이트. 지우는 마우스를 가져갔다가 떼었다. 폴더가 열리자 휴대폰에 업로드 예정 공행 전일 웅댕 참야라는 시스템 알림이 뜨며 진동이 울렸다. 지우는 아파트 옥상으로 달려갔다. 바람에 머리카락이 날리고 도시의 넌 불빛들이 쏟아졌다. 손에는 다운로드 중인 파일 목록이 떨렸다. 선우가 보낸 마지막 메시지가 떠올랐다. 아무것도 삭제하지 마. 증거 보존해야 해. 그 순간 지우의 계정으로 한 통의 전화가 왔다. 발신자는 자신의 계정 이름이었다. 화면에 뜬 메시지는 짧했다. 우린 이미 시작했어. 지우는 전화를 끊고 준호에게 달려갔다. 전 남자친구 준호는 거리낌 없이 그녀의 집에서 노트북을 켰고 화면에는 스케줄러가 열려 있었다. 업로드 예정 시간 공영 성평. 업로드 아이디는 unfollow night. 팔로워는 하나, 팔로우한 사람, 당신. 준호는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니 숨을 헐떡였다. 노트북 스피커에서 메일 알림음이 울렸고 보낸 사람은 unknown server. 준호가 손을 떼려는 순간 초인종 소리가 크게 울렸다. 초인종 뒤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렸다. 우리 아래층 고객님, 택배입니다. 준호가 문을 열자 서류 봉투 하나와 함께 작은 유에스비가 놓여 있었다.
봉투 겉면엔 지우의 본명과 에스엔에스 아이디가 적혀 있었다. 봉투 안에는 사진들이 가득했다. 지우의 웃는 사진, 흔적을 남긴 메시지들, 그리고 미처 못 본 토토도 다른 비디오 파일의 썸네일. 휴대폰에 마지막 알림이 떠올랐다. 공개 완료. 준호의 손이 떨리며 화면을 보자 업로드된 게시물의 첫 줄에 적힌 글자가 눈에 박혔다. 시작은 너였어.